안녕하세요. 오늘은 십팔 세기 과학의 거장 레오나르트 오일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전집만 여든 권이 넘는 오일러의 업적. 수학, 물리학, 천문학, 공학까지 그의 손길이 닿지 않은 분야가 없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방대한 양 때문이 아닙니다. 오일러는 과학의 언어를 바꾸었고 현대 문명의 기초를 설계한 인물입니다. 오일러가 활동한 십팔 세기는 계몽주의 시대, 이성과 과학 탐구가 세상을 바꾸던 시기였습니다. 그는 상트페테르부르크와 베를린의 왕립과학 아카데미에서 국왕들과 교류하며 학문의 방향을 직접 설계했습니다. 당시 대학보다도 더 앞서간 연구소에서 과학의 실용화에 기여한 선구자였던 거죠. 오일러의 대표 저작 메카니카는 뉴턴 역학에 미적분학을 결합시킨 혁신적인 책입니다. 이제는 당연하게 여겨지는 유체 저항 속 운동, 행성의 궤도 계산 같은 복잡한 문제들이 이때부터 수학적으로 다뤄지기 시작했습니다. 수학은 현실의 문제를 푸는 무기가 되었죠. 또 하나의 유명한 사례, 쾨니히스베르크의 다리 문제. 한 번씩 다리를 건너면서 출발점으로 돌아오는 경로, 단순한 퍼즐 같지만 이 문제를 해결하며 오일러는 그래프 이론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수학의 세계를 열었습니다. 이는 오늘날 인터넷, 에스엔에스, 네트워크 분석 등 수많은 기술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무한해석 입문이라는 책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수학에서 함수라는 개념을 처음으로 중심에 둔 이 책은 수학의 언어 체계를 새로 쓴 교과서였습니다. 이 책에서 나온 오일러 공식 이의 아이엑스승은 코사인 x 더하기 i 사인 x, 복소수와 삼각함수가 한 공식 안에 담긴 이 아름다움은 수학의 예술이라 불릴 만큼 완벽했습니다. 이 I 같은 기호들도 이 시기에 정리되었고 오늘날 전 세계 과학자들이 사용하는 수학의 표준 언어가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의 자세입니다. 말년에는 시력을 거의 잃었지만 그는 계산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암산으로 수식을 정리하고 조수에게 구술하여 논문을 완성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력을 잃고 집중을 방해할 것이 하나 줄었을 뿐이다. 그의 머릿속엔 방대한 수학의 세계가 이미 존재했던 것입니다. 오일러는 대중과의 소통에도 뛰어났습니다. 독일 공주에게 보내는 편지는 당시 과학 이론을 쉽게 풀어낸 대중과학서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는 학문에만 머물지 않고 지식을 나누는 계몽주의 정신을 실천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우리는 한 거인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았습니다. 그가 없었다면 우리가 아는 세상은 지금과 달랐을 것입니다. 오일러의 수학적 사고와 불굴의 자세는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복잡한 문제들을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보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질문을 하나 던집니다.
만약 오일러가 존재하지 않았거나 그의 연구가 사라졌다면 우리는 지금 어디에 머물러 있었을까요? 그리고 지적 탐구를 멈추지 않았던 그의 삶은 지금의 우리에게 어떤 영감을 줄 수 있을까요?